예, 제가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11시 투표율이 16.1%로 19대보다 3.5%가 낮습니다. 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 이렇게 낮아질 건데요. 지금 투표를 갖다가 한지 5시간째에 3.5%가 낮습니다. 그러면 오후에 이제 되면, 오후에 아마 한 4시 되면 지난번 총선보다 한 7%, 8% 이렇게 이상 낮는다. 이렇게 보면 기존 그 투표율보다 최종적으로 지난 54.6%, 19대 총선 투표율보다 제가 볼 때 한 1, 2% 높은 56% 정도 투표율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유병언 청해진 해운 상대로 1800대에 지금 1800억 원대의 구상금을 정부가 유병언 일가 등에게 지금 청구해 놓고 있는데요. 즉 정부가 이 참사 피해자들이 우리가 이렇게 가족이 죽고 재산이 훼손됐으니까 보상을 해달라는 부분을 정부가 대신 물어줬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대신 물어준 돈을 유병언 일가에게 지금 청구를 하고 있는데, 이 구상권이 과연 돈을 받아낼 수 있겠는가 하는 문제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고가 났을 때 대통령이 성명을 통해서 말씀을 하셨죠. 이번 사고는 부패에 근원한 한마디로 그런 사고고, 그래서 이 사고의 그 원인이 되었던 이 부패의 근원에 대해서 전부 파헤치겠다. 누가 청해진 해운이 옛날에 과거에 이 빚을 졌는데 빚을 탕감시켜서 다시 유병언 일가에 인수되도록 했고, 누가 거기에 또 대출을 해줬고, 또 누가 이 회사에 독점 운항권을 줬고, 이런 걸 다 규명을 하겠다 이랬는데 나중에 규명이 하나도 제대로 안 됐습니다. 제가 이야기했던 뭐 골프채니 뭐 이런 것들도 다 규명이 사실 무근이라면서 덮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당시에 자신을 했습니다. 돈을 어쨌든 유병언 일가에 대해서 구상권 청구를 하고 가압류를 해놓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다 받아내겠다 했는데요. 과연 받아낼지 한번 두고 봅시다. 12일 법무부에 따르면 정부는 세월호 참사 원인을 제공한 선사 청해진 해운과 유병언 전 세모그룹 회장 등을 상대로 1878억의 구상금 청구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유족 등에게 지급된 사고 피해 보상금과 수색 구조비 등을 일단 국고에서 선집행을 했으니 참사에 책임이 있는 이들이 이를 대신 갚으라 하는 지금 소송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청해진 해운 임직원뿐만 아니라 선장, 선원, 유 전 회장의 자녀이자 상속인들인 유대균, 유액기, 유섬나, 유상나 등이 소송의 피고인데요. 근데 참 선원들은 뭔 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회사 선장이 임금이 250도 안 될 정도면 선원들이 얼마를 받았나 뻔한데요. 그 회사에 있었다라는 한마디 제목 하나로 이제 재산까지 다 털려야 되는 것이 이것이 정의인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정부는 심의 과정을 통해 세월호 참사 피해자들에게 배상금과 보상금, 위로지원금 등을 지급해 왔는데요. 지난달 현재 지급이 결정된 금액이 1132억이고 이 가운데 1024억을 피해자 측이 수령해 갔다고 합니다. 배보상 절차와 별도로 정부는 작년 6월부터 청해진 해운 등을 상대로 가압류와 가처분 등 114건의 재산 보전 신청을 했는데요. 참사의 책임자들이 피해 보상에 써야 될 돈을 빼돌리지 못하도록 재산을 묶어놨는데 법원의 가압류 가처분이 받아들여진 액수는 1670억 원에 달한다는데 이 달한다라는 말이 웃깁니다. 밖에 안 된다라 해야죠. 원래 수천억을 묶어놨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리저리 한마디로 금융권의 선 담보로 다 이렇게 돼 있고 이리저리 소송해서 뺏기고 이래가지고 지금 남은 게 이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재산보전 처분을 마친 정부는 9월부터 12월까지 본안 소송, 즉 정부가 대신 지급하고 있는 피해 배보상금에 대해서 이제는 이 유병언 일가의 재산을 통해서 회복하겠다, 이걸 냈는데요. 참사 책임자들이 국고에서 나간 돈을 갚도록 해달라고 제기한 정식 소송이죠. 일단 1878억으로 매겨진 청구의 액수는 향후에 보상금이 마무리되게 되면 훨씬 더 늘어나게 되겠죠. 이 소송은 1심 재판이 진행 중인데 확정 판결이 내려져야 돈을 국고로 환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일각에서는 재판이 끝나도 환수에 난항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 전 회장 일가의 재산은 상당수가 금융기관의 담보로 잡혀 있어서 환수액이 청구액에 크게 못 미치지 않겠냐는 겁니다. 정부가 1878억을 청구했다 하더라도 그 유병언 일가가 그 재산을 갖다가 은행에 선담보로 잡혔으면 은행 그 빼고 남은 걸 받아야 되는데 실제 남아서 그 중에서 받을 게 별로 있겠냐는 겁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환수금액은 재판이 확정되고 집행 절차가 완료된 뒤 선순위 건저당권으로 담보된 채권의 경매 낙찰에 다른 일반 채권자들과의 분배 등을 따져서 최종 결정된다 이랬는데요. 제가 볼 때 이거 다 해버리고 나면 선순위부터 쭉 하고 나면 제가 볼 때 그 돈 중에 정부가 받을 돈 200, 300억, 400, 500억 되면 다행일 거라 봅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땡볕에 40일간 넘게요. 왜 국민의 혈세에서 이런 돈들을 지출하는 게 맞냐. 그래서 유병언 일가의 재산을 철저하게 색출하고 또 유병언으로부터 뇌물을 갖다가 받아먹은 사람들이 엄청날 거다. 이 일가에 대출이 되어지고 또 이 일가에 특혜가 주어진 돈이 조 단위는 넘는데 그러면 뿌려진 돈도 많을 건데 그만큼 그걸 전부 잡아서 국고에 환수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 말은 철저하게 무시하고 짓밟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돌아온 것은 이 세월호 시위하다가 시비에 걸려서 나온 벌금 50만 원이었습니다. 물론 그것도 제가 정식재판 청구해서 선고유예를 받았습니다. 선고유예 받았다니까 또 변호사 출신 어떤 분이요, 보수 진영에 있다는 분이 선거유예는 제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참 그때 제가 세상의 인심을 봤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그렇게 약속을 해서 저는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고 믿고 여의도 바닥에서 땡볕에 제가 뭐 좋아서 그렇게 했습니까? 한 40일 해보십시오. 새카맣게 탔습니다. 근데 그 대가로 저한테 벌금 50을 때립니까? 말을 안 해서 그렇지요. 저한테 돌아온 직간접 협박이 엄청났습니다. 자, 유병언은 죽었다고 시체 하나 던져놓고 끝나버렸습니다. 그리고 뭐 골프채니 뇌물이니 받아먹은 놈은 다 빠져나가 버렸습니다. 저는 왜 그랬는가도 짐작하는 바가 있습니다. 저 혼자 병신되었습니다. 그래 모든 걸 갖다가 정의를 집행하겠다고 유병언 일가로부터 다 받아내겠다고 했는데 유병언 일가는 지금 자기들이 경매 내놓은 건물들 다 팔아버렸지 않습니까? 그걸 또 되산다는 이야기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정부는 고작 이거 내가지고 여기에서 얼마 받겠습니까? 결국 제 말대로요. 국민의 혈세로 이 사고 수습하는데 돈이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 난리를 치른 것도 억울한데요. 국민의 세금을 갖고 이거 다 수습하면 국민들은 봉입니까? 뭡니까? 이게 이 세상의 정의입니까? 앞으로요, 뭡니까? 세월호 인양부터 해서 세월호 특조위 운영비부터 추가로 들어갈 돈 수두룩한데요. 나중에 다 계산하면 한 1조가량 나갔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 누가 책임질랍니까? 뉴스브리핑은 인터넷 방송을 통하여 한국 사회의 변화와 개혁, 사회정의, 부패 척결을 추구하기 위한 국민운동으로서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요, 서울정부청사에 침입해서 성적을 조작한 것으로 구속된 송모 씨가요, 그것뿐만 아니라 공무원 시험 응시 자격을 얻기 위해서 토익과 한국사 능력 시험을 보는 과정에서도 부정을 저지른 게 드러났다고 합니다. 경찰이 이제 이 친구 잡아다가 구속해놓고 수사하다 보니까 나온 건데요. 이 친구는 한국사 능력 검증 시험을 보기 전에 한 대학병원에서 약시임을 증명하는 허위 진단서를 발급받은 사실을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 진단서를 통해 이 시험 규정에 따라 원래 80분인 시험 시간을 96분으로 20분간 늘렸답니다. 즉 시력이 안 좋은 사람은 시험 시간도 늘려주는 모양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해 2월 7일 치른 토익 시험에서 같은 방식으로 독해 영역 시험 시간을 또 75분에서 90분으로 늘린 거죠. 그러니까 한국사하고 그 다음에 토익을 다 늘린 겁니다. 그는 또 전년도에 치른 토익 시험에서 자격 요건에 다소 미달하는 점수를 받자 불안감에 이런 이 범행을 저질렀다라는 건데요. 송 씨가 응시한 국가지역인재 7급 공채는 학과 성적 상위 10%, 토익 700점 이상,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2급 이상이어야 추천 자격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자, 경찰은 학과 졸업 예정자 중 수석으로 알려진 송 씨의 학교 성적에도 부정이 개입되었을 가능성을 살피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그런 정황을 포착하지 못했다는데요. 이것도 지금 지역인재 이 공채라고 해서 한마디로 공무원도 지역별로 안배한다고 나눠 먹겠다고 해서 각 대학에 이 상위 성적자를 갖다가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사람들한테만 이런 시험을 일정한 자격을 갖추면 의학이나 한국사 등에 그러면 이 사람들에게 시험을 치게 만드는 제도라는 겁니다. 참 이것도 잘못됐죠. 그러니까 이 사람보다 훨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7급 공무원에 이렇게 될 수 있는 기회를 이 지역 인재라는 이런 어떤 명목하에 제한하는 겁니다. 지역 인재 이 특채 형태의 이런 걸 갖다가 방치했어야 되겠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7급이면요. 공무원 처음 임용되면 9급부터 시작합니다. 9급, 8급, 7급 되는데요. 10년쯤 소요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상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지역 안배를 한다 해서 7급 시험을 볼 자격을 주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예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7급 시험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이 이게 옳은 제도입니까? 지역 안배 이런 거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본에는요, 100살 이상 된 노인한테 은잔을 선물한다. 총리가 옛날에는 했는데요. 한 8만원짜리랍니다. 근데 이게 63년에 처음 할 때는 100명이었는데 이 반세기가 지나가는 동안에 이제는 한 해에 3만 명, 그 예산이 190배를 늘었어요. 이걸 갖다가 이제 없애야 되느냐 이런 고민까지 하고 있다는데요. 한국에도 있을 만한 일이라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데, 생활고 때문에 고령자들이 하도 많아지니까 일본의 고령화 사회가 심화되면서요, 노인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차라리 먹이주고 재해주는 교도소를 간다는 겁니다. 이웃 친구를 부추겨서 자식들 돈 3천만 원을 빼돌리다가 한 할머니가 70대가 체포되었는데요. 또 슈퍼마켓에서 3,000원짜리 멸치 조림을 훔쳐 달아나다가 60대 여성이 또 체포되었는데, 그냥 아예 이 생계형으로 이렇게 범죄를 저질렀는데, 이런 사람들의 생각은요, 그냥 교도소 가고 싶다는 거랍니다. 어떤 한 노인은 16번에 걸쳐서 21년을 형무소에서 보냈는데 또 이 생계형 절도를 하고 감옥으로 돌아갔다는 합니다. 자, 갈 곳도 없고 방도 없고 혼자이고, 그래서 술 먹고는 역에서 노숙하는데, 이런 노인들이 범죄가 65세 이상의 감옥 생활하는 노인이요, 최근 24년에 8배 이상 늘어서 전체 수감자의 10% 이상이라는 겁니다. 밖에 있어봤자 정말 살기 어려운데 엄격한 규율이 있다 하더라도 따뜻한 밥과 잠자리, 그리고 비싼 처지의 사람들이 있는 교도소가 더 낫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도소를 가려고 일부러 무전취식, 즉 밥 먹고 밥값 안 내고 땡깡을 부리다가 잡혀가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노인들이 많다 보니까 교도소의 수감자들의 치료비까지 교도소 몫이 되면서요, 비용이 눈더미처럼 불어나서 수감자 1명당 1년에 들어가는 돈이 4천만 원이 넘는다는 겁니다. 수감자가 아니라, 이건 죄수가 아니라 일종의 양로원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2, 3천 원짜리 도시락을 훔쳐서 2년을 산다고 하면 1억이 들어가는 거죠. 2, 3천 원으로 1억짜리를 바꾸니까 노인으로서는 수지가 맞는 거겠는데요. 그래서 일본 이 교도소에서는 재범을 낮추기 위해서 교육 코스를 두고 어쩌고 하는데, 일본의 초고령화 사회가 되고 그 중에 빈곤 노인들이 늘어나면서요, 어쩔 수 없는 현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남일이라고 여기지 말고 한국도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식당에 예약해놓고 안 오는 사람들이 있어서 시끄러운데요. 공무원 9급 시험을 갖다가 치는데 16만 3천 명이 응시했는데 5만 8천 명이 안 나타났다는 겁니다. 시험지로. 그래서 응시율이 73.8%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장을 임대하고 시험지 인쇄하는 돈으로 6억이 낭비가 됐는데요. 참 이렇게 공무원이 되려고 애를 쓰는 것도 그렇고, 또 부모가 하도 뭐라니까 공무원 시험이라고도 쳐봐라 어쩌라 하니까 자기는 능력도 안 되는데 원서는 내놨다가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안 와도요, 실경쟁률이 39.7대 1, 40명 차에 1명 되는데, 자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원서는 넣었다가 그 원서비도 있을 건데 시험 치러 안 오는 거죠. 포기해버리는 거죠. 정말 참 이 젊은 이 청년 백수 시대의 슬픈 자아상입니다.